안녕하세요. 세모 아저씨의 세모 아저씨입니다. 네, 오늘은 이 불사조를 접어볼 건데요. 저는 이렇게 붙어있는 색종이를 사용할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이거는 얘는 공격형이고 이렇게 들어요. 균형감은 없지만 강합니다. 저는 빨간색과 주황색과 노란색만. 이거는 양면 색종이로 해야 돼서 쉬워요. 집에 있는 걸로 해도 돼요. 지금 마음대로 색깔을 골라도 돼요. 이제 먼저 이렇게 치워주고, 이거는 이게 반듯하지 않으면 되니까 이렇게 펼쳐요. 이게 잘 반듯하게 돼야 되고요. 저 그냥 따라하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 이렇게 접으면 되니까요. 이게 쉽습니다. 어디서 찍었냐고요? 저희 집이요. 여기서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아까 전에 일단 런트라는 얘가 하고 갔던 거랑 똑같이 접으면 돼요. 그냥 빠르게 접어도 되고요. 이거 일시정지 누르면 안 돼요. 낙마 안 됩니다. 이쪽이 이렇게 돼야 되고요. 이쪽이 너무 빨라서 한쪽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완전 반듯하게 접어줘요. 그래서 이게 딱 맞게 접어요. 그리고 이렇게 됐죠. 다시 펼쳐요. 이렇게 됐죠. 또 이렇게 뒤로 접어요. 이렇게.
이거는 양면이라서 이렇게 해줘야지. 자기가 좋아하는 저는 빨간색이 나오게 할 거예요. 빨간색이 많이 있어서 그립은 그냥 기본 그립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네모 아저씨랑 똑같이 해도 되고요. 몇 탄까지 하냐고 이거? 블레이드 끝날 때까지. 제가 책도 만들어야 되고요. 인기 많으면 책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인기 책도 내야 되고요. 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일단은 여기 지금 이 프레임 부분 여기 깔때기 접은 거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깔때기 부분에 접어야지 이게 잘 돼요. 이거 다 접었고요. 이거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제 여기 깔때기 부분은 이따가 다시 필 거니까 코어 기본형을 이거를 적어주세요. 네, 코어 기본형을. 근데 전 주황색으로 할게요. 먼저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 모양. 처음에 접을 때랑 이거랑 처음 접을 때랑 똑같이 하면 돼요.
이렇게 방석접기 해주고요. 이렇게 또다시 방석접기. 동서남북 잡는 거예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됐어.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깰 때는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돼야지.
이거를 이렇게 꽉 눌러줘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랑 똑같이 적으면 돼요. 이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전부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이게 이거를 이렇게 됐죠. 반대쪽도 똑같이. 아주 쉬운 건데 애기들이 특히 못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쪽이 이렇게 잘 돌아가서 그립도 껴야 돼서 이거랑 똑같이 하려면 그래야 돼요. 근데 이게 친구들이 접어준 거라서 잘 안 돌아요. 저는 다르게 접으려고 이게 제가 다 다듬어서 접었거든요. 근데 여기 바깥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 너무 어려워요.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완성. 이렇게 불사조의 몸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불이고요. 이쪽 얼굴, 이거 불이 이렇게 얼굴이고요. 이 노란색 이게 꽁지깃이에요. 이렇게 이게 날개고요. 이게 이렇게. 자, 이건 뭐예요? 먼저 그림 접기인데요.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렇게 3mm 좀 띄어서 이 중간 크기로. 근데 지금 자세가 좀 아파서 이상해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다 해줬어요. 이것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거 아니지. 뒤집어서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고요. 또 똑같이. 오, 근데 이거 너무 두껍다. 오, 이렇게 접어줍니다. 어우, 너무 두꺼워. 너무 두껍다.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쪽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제가요. 이제 어우, 이거 이렇게 구겨지면 안 되니까 이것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주고 이렇게 이제 이거 끼고, 자, 오. 완성됐습니다. 불사조 거의 슛. 오, 이렇게 거의 슛. 짝퉁이고요. 이거는 실제 짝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이 슛. 와, 이렇게 돼 있고요. 돌려줄게 이 짝퉁.
아니라서 이게 잘 빼져요.
아무튼 이렇게 많이 뒀는데 이제 얘는 밸런스형이랑 공격형이랑 섞인 배예요. 잘 도운 것도 있고 공격형 아주 세요. 그리고 입 전부 다 이겼어. 예뻐.